오늘 존 웨슬리 목사님의 성경적 구원의 길이라는 설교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크게 두 가지 묶음으로 나누어 설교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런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어떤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가? 존 웨슬리는 먼저 우리를 절대로 구원할 수 없는 세 가지 종류의 믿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교도의 믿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둘째, 마귀의 믿음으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이제 세 번째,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를 따라다니던 제자들, 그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으로도 절대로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단언적으로 날카롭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방신을 섬기듯 하나님을 찾고 그렇게 찾으면서 말씀을 갖다 덧대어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단순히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밤낮으로 고백하는 그런 꼼수의 믿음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은 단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동의, assent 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전적인 의지, full reliance, 그리고 그분의 삶과 죽음, 부활의 공로에 대한 신뢰. 웨슬리는 신뢰라는 것을 trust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를 내어주시고 given for us, 우리 안에서 사심으로 living in us, 그리고 우리의 대속과 생명이 되시는 그분께 기대는 일, 의지하는 일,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신, 한마디로 우리의 구원이신 그리스도와의 계약 체결, 그분과의 결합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받게 될 구원의 본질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구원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누리게 될 구원은 현재적인 구원입니다. 우리 영혼에 처음으로 은혜의 동이 틀 때부터 그것이 영광으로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의 전 역사에 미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첫 번째 구원의 본질이 미래적인 구원이 아니라 현재적인 구원. 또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누리게 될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또 하나의 구원, 그것은 모든 두려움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우리의 의지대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때 먼저 역사하신 하나님의 선제적 은총으로부터 시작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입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새벽마다 그리고 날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